육십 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열심히 살아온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함께해 주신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가정 돌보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일들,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성적이 안 나오거나 열심히 일한 것 같은데 힘들기만 하고 얻지 못한 것들도 때로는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까? 그렇게 한 해를 또 마무리해 봅니다. 하나님은 기쁨과 평강을 우리에게 가득하게 해 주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불만을 가지고 자꾸 화를 내거나 또 속상해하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맞지 않다고 또 내 생각과 틀리다고 학교나 직장에서 싸우는 모습을 봅니다. 티비나 인터넷에서 싸우는 이야기 정말 많이 나옵니다. 드라마도 뉴스도 온통 싸우는 이야기뿐입니다. 말싸움만 하는 게 아니라 폭력도 전쟁도 끝나지 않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전쟁이 아니고 평화인데, 말싸움하고 무기 들고 다른 사람 피 흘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즐거워하는 것을 원하시는데, 우리는 신문에서도 또 뉴스에서도 인터넷에서도 전쟁과 싸움과 다툼 현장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 목사님을 통해서 내가 기준되고 내가 왕이 되어서는 평화를 누릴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가득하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 평화하고 기뻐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는 이 마지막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망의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넘치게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소망은 소망한다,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믿는 믿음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지만 내가 너를 돕고 있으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 말씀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 목사님은 우리가 생각이 좀 다르고 서로 다투고 있는 그런 로마 교회를 향해서 또 우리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지금은 생각이 달라서 다투고 있고 또 서로를 받아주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사실은 그것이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교회는 땅끝까지 선교하기 위해서 세운 곳인데 로마 교회가 바울을 그렇게 돕기 원하고 또 대양교회가 그런 선교를 감당하기 원하는데 지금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느냐? 오늘 나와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소망을 바라볼 때 복음 전해진 그 땅에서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꿈꾸면서 그것을 믿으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평강을 얻게 됩니다. 소망은 언제나 미래를 바라보는 겁니다. 아직 손에 쥐어지지 않았지만, 아직 우리가 확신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을 바라보고 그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소망의 사람들, 또 소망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선지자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나라가 주께로 돌아와서 그날을 바라볼 줄 아는 믿음, 그것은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때 가능합니다. 그 눈이 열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로를 세워주는 교회로 우리가 그런 교회 됨을 인해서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복잡한 세상 살면서 생각이 다르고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한 그런 모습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지난 주일 설교할 때 삼 부 예배 때 목임에서 말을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조용히 반주로 그 시간을 채워주셨던 집사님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 반주 소리 때문에 잠깐 그 음악에 나를 맡기면서 마음을 좀 추스릴 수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 마음 아시겠지만 또 그 마음을 이해하고 그 자리에 함께 해주었던 그 작은 손의 헌신을 기억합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더 감사한 것은 지난 성탄 예배 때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고 참 감사했습니다. 뉴스에는 온통 전쟁의 소식, 다툼의 소식, 싸움의 소식이 가득한데 우리 성탄 예배 때 다 같이 보았던 아름다운 풍경이 하나 있습니다.
기억하시지요? 제가 듣기로는 찬양 연습할 때는 어, 긴장이 돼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그날 정작 그 무대에 섰을 때 끝까지 찬양하고 있던 지호군의 모습을 기억을 합니다. 끝나고 나서 한 사람씩 인사를 시키는데 옆에 친구들이 피켓 들고 응원하고 있었던 모습을 카메라가 잡아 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 피켓을 끌어내리려고 일어서더니 나중에 같이 즐기는 모습도 있고요. 더 감사한 건 저 뒤에 있는 어른들은 얼마나 더 기뻐하는지요. 그 표정들이 더 환합니다. 세상은 싸움투성입니다. 전쟁의 소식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소수이지만 저 작은 모습을 보면서 예, 저기 앉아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소망이 있다는 건 세상은 싸움꾼으로 가득하지만, 세상은 판단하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총칼 들고 나가 있지만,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란 아이들이 겉으로는 그것이 성령의 능력이다라고 표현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힘들게 그 무대에 섰던 친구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그 피켓을 들고 있는 모습, 누군가 사역 감당하려고 할 때에 거기 작은 손으로 보탬을 주고 있는 그 모습, 그곳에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함께 웃어줄 수 있는 어른들이 여기에 같이 앉아있는 모습, 그것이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입니다. 나와 조금만 달라도, 조금만 실수해도 용납이 안 되는, 그래서 핀잔하고 나무라는 세상의 모습이 아니라, 사탄이 좋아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앞으로 성장해갈 모습을 바라보면서 응원해 줄 수 있고 격려해 줄 수 있는 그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가득한 우리 교회이기에, 이 교회가 그런 우리 아이들이 다음 세대를 맡고 끌어갈 것이기에 우리 다음 세대가 분명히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소망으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서로를 세워주는 공동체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 저 앞에 있는 걸 함께 읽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서로를 세워주는 공동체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서로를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핀잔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향해 손을 들어주고 환호성을 질러줄 수 있는 그것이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 설교를 이렇게 마칩니다. 우리에게 기쁨과 평화를 충만하게 해 주실 것을 믿는, 그것을 믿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가득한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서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의 말씀으로 서는 내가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미래를 바라보는 소망으로 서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한 이 분 정도 같이 소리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이 표를 가지고 하늘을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보았습니다. 성탄의 아침에 그 성령의 능력이 무엇인지, 또 그 능력으로 가득 채워져서 우리 친구를 함께 응원해주고 또 약한 사람을, 힘들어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게 주신 달란트로 함께 격려해주고 함께 세워주는 그 기도의 손들이, 그 찬양의 손들이 우리 옆에 있음을, 내 옆에 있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것이 우리 대양교회인 것을 감사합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진 것이 우리 교회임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총과 칼을 들고 싸우고 있지만, 다투고 있지만, 교회 안에는 연약한 자를 서로 세워주고 함께 격려해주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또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있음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자라난, 그렇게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세상을 향해서 다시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소망을 나누고 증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감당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대양교회 되도록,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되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에벤에셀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살아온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대양교회에서 함께 예배자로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서로를 세우고 격려하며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합력하는 동역자들과 말씀 안에 서가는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맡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 가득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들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내가 왕 되려고 하는 모든 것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오직 소망의 하나님을 붙들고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